친구들과 함께 깔깔 웃고 있을 때 문득 이런 생각 해본 적 없으신가요? 우리는 왜 웃는 걸까요? 단순히 재미있어서 웃는다고 생각했다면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사실 웃을 때 우리 뇌에서는 세로토닌과 도파민 같은 행복 호르몬이 뿜어져 나와 기분이 좋아지는 효과가 있어요. 하지만 이게 전부는 아닙니다. 웃음은 단순한 감정 표현을 넘어 아주 중요한 사회적 신호이기도 하거든요. 갓 태어난 아기들이 엄마와 눈을 맞추며 방긋 웃는 것도 주변과 유대감을 형성하려는 본능적인 행동이에요. 또 웃음은 전염성이 정말 강해서 여러 사람이 함께 웃다 보면 분위기가 좋아지고 관계도 더 끈끈해지는 경험 다들 해보셨죠? 결국 웃음은 즐거움을 표현하는 동시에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고 사회적 생존력을 높이는 놀라운 진화의 산물인 셈입니다. 이처럼 웃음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가장 아름다운 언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